쉽게 말하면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돈이나 게임에서 사용하는 화폐처럼 실제로 손에 없는 디지털 돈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디지털 돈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규칙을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있으면 친구들이나 어른들이 인터넷 세상에서 돈을 안전하게 쓰면서 사기를 당하지 않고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블입니다. 오늘은 현재 가상화폐 디지털 자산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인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의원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허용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발의했는데 해당 내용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조금 더 심도 있는 기본법 발의에 대한 분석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이 조금 어렵죠? 쉽게 말하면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돈이나 게임에서 사용하는 화폐처럼 실제로 손에 없는 디지털 돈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러한 디지털 돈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규칙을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속 아이템이나 코인 같은 거요? 네, 맞습니다. 게임에서 사용하는 아이템이나 코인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인터넷 세상에서 사용하는 돈을 디지털 자산이라고 해볼게요. 이 디지털 자산을 거래하거나 사고 팔 때 사람들을 보호하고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나라가 관리하기 위한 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법을 왜 만드는 거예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요즘 디지털 자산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인터넷 세상에는 정말 나쁜 사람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속거나 사기를 칠 수도 있고 또 이로 인해 피해가 발생할 수 있죠. 이 디지털 자산 기본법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나쁜 일들을 미연에 방지하고 사람들이 안전하게 인터넷 돈을 거래할 수 있도록 돕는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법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있나요? 우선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볼게요. 첫 번째, 안전한 회사만 디지털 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즉, 나라에서 허락한 회사만 이 디지털 돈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가짜 돈을 만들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감시를 합니다. 회사가 디지털 자산을 만들 때는 반드시 실제 그 디지털 자산과 일 대일로 매칭이 되는 돈을 준비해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돈으로 천만 원어치의 디지털 자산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실제로 그 회사 통장이나 그 회사가 준비한 신탁기금으로 천만 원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나쁜 행동을 하면 처벌을 받는 근거를 만들고 법 조항을 만듭니다. 네 번째, 사람들의 돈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만에 하나 사람들의 돈이 탈취되거나 손해가 보는 일이나 아니면 맡겨둔 돈이 뱅크런 사태나 회사가 망함으로써 그 돈을 못 받게 됐을 때 나라에서 이 만든 법으로 지켜주는 법입니다. 다섯 번째, 모든 사람이 정확한 투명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회사는 디지털 돈에 대한 정확한 정보 그리고 흐름에 대해서 반드시 알려줘야 합니다. 그러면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있으면 왜 좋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겠습니다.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있으면 친구들이나 어른들이 인터넷 세상에서 돈을 안전하게 쓰면서 사기를 당하지 않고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 만든 디지털 돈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범용적으로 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법이 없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만약 해당 법이 없으면 나쁜 사람들이 가짜 돈을 만들어서 시장에 유통을 하던가 아니면 사기를 쳐서 피해자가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고, 또 그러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기 전에 안전하게 그들의 자산을 지켜줄 수 없기 때문에 해당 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들이 이 법에 대해서 알아야 할 꼭 중요한 점이 있을까요? 대한 질문에 대답을 하겠습니다. 해당 법이 제정되는 제일 중요한 이유는 인터넷 세상이어도 디지털 세상에서도 우리의 자산이 안전하게 지켜져야 될 권리, 그리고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직하게 투명하게 행동을 해야 되는 이유이며, 그 법을 기본법으로 제정을 해서 우리의 권리와 또 이용자 보호를 할 수 있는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우리나라가 좀 더 튼튼하고 안전한 디지털 자산, 그 다음에 암호화폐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고 또 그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거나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후 영상에서는 좀 더 상세한 기본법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의원이 발의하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관련 법안 제삼 조를 확인하면 디지털 자산 정의 및 분류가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의 정의는 분산 원장의 디지털 형태로 표시된 경제적 가치를 지닌 자산을 의미합니다. 자산 구분은 자산 연동형 디지털 자산, 우리가 얘기하는 스테이블 코인이죠. 원화 또는 외국 통화 가치와 연동해서 환불 보장이 필요한 자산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 디지털 자산, 우리가 아는 암호화폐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가상화폐, 그다음 디지털 자산으로 속하는 그런 범주를 얘기합니다. 해당 디지털 자산의 정의 및 분류를 통해서 어떠한 기대 효과가 있냐면, 명확한 정의로 투자자 보호와 규제 명확성을 높일 수가 있고, 또한 스테이블 코인의 엄격한 관리를 통해서 금융 안정성에 대해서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디지털 자산위원회 설치 및 운영입니다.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대해서 제십오 조에서 십팔 조를 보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위원회 역할, 디지털 자산 정책 수립하고 산업진흥 계획 수립 및 감독을 합니다. 그리고 구성은 대통령 직속이며 민간 전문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과 공공이 함께 좋은 정책을 만들 수가 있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본 계획 및 연도별 시행 계획 같은 경우에는 삼 년마다 수립이 되고 매년 평가 및 국회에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부분에 있어서 기대 효과는 통합적이고 체계적인 산업 육성과 민관 협력에 대한 증진의 기대 효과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인가 등록 신고 제도 강화입니다. 제십구 조에서 삼십사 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인가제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자산 매매업, 중개업 등 주요 사업자에게 자기 자본, 경영 건전성, 전산 안정성 등 엄격한 요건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제는 지갑관리업, 집합관리업, 자문업 등 중간 리스크 업종에 대한 적절한 관리 체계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신고제는 주문 전송업 등 비교적 리스크가 낮은 업종에 대한 대상 간소화를 이야기를 합니다. 해당 부분에 있어서 기대 효과는 체계적인 감독을 통해 시장 신뢰성 제고 및 금융사고를 방지할 수가 있는 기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경영 건전성 및 내부 통제 강화에 대한 요약입니다. 제삼십오 조에서 오십구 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대주주 변경 승인, 임원의 엄격한 자격 요건을 설정을 하고요. 내부 통제 시스템 및 위험 관리 기준 마련을 의무화합니다. 그리고 준법감시인 및 위험관리자 책임자를 임명하는 게 의무화가 되고요. 이로써 경영 리스크 최소화와 금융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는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스테이블코인, 자산, 연동형 디지털 자산 관리 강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백이 조에서 백팔 조를 보면 인가제를 도입을 합니다. 원화 또는 외화 연동 디지털 자산 발행자는 금융위원회 인가가 필수적이고요. 환불 준비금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발행된 코인 가치의 백 퍼센트 이상의 준비 자산 유지가 의무화됩니다. 그리고 도산 절연, 파산을 방지하는 거죠. 발행자가 도산을 할 때도, 발행사가 파산을 할 때도 준비 자산 보호를 통해 투자자 손실을 최소화로 시키는 거를 적어놨고요. 이를 통해서 테라 루나 사태 같은 유사 금융사고를 방지를 할 수 있을 뿐더러 시장 신뢰 회복 및 금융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불공정 거래 행위 금지 및 시장 감시입니다. 해당 법안은 제백십오 조에서 백이십일 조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미공개 정보 이용, 시세 조정, 부정거래가 금지가 되며 시장 감시 체계 강화 및 자율규제기구, 한국디지털산업협회의 역할을 명시를 해놨습니다. 이를 통해서 공정하고 투명한 시장 환경을 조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발행자 입장이 아닌 이용자 입장 조건입니다. 제칠십오 조를 확인하면 이용자 권리 명시를 해놓습니다. 손실보전, 금지, 설명 의무, 계약 서류 제공 등이 필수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투자자 피해 발생 시 손해배상에 대한 책임을 명확화합니다. 이를 통해서 이용자죠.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호할 수 있으며 분쟁 가능성을 최대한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율규제 및 국제협력 강화를 볼 수가 있는데 제백오십육 조에서 백육십이 조를 확인해 보시면 한국 디지털 자산산업협회를 법정화하여서 자율규제 및 국제협력 업무를 수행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협력 강화로 국제기준 준수 및 글로벌 확, 시장을 확보를 할 수가 있는데, 이를 통해서 만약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만들어지거나 원화 디지털 자산들에 대해서 글로벌 경쟁력을 제고해 줄 수 있고 규제 공백에 대해서 최소화를 하여서 국제 협력을 증진할 수 있는 방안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의원이 발의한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특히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가상자산 규제를 완화시키면서 또 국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투자자 보호 및 신뢰 향상에 있어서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법이 빨리 제정이 되어서 한국에 있는 블록체인 산업이 진흥되고 발전됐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하지만 해당 법안 이후에도 여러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규제 준수를 위한 금융기관 및 시장에 대해서 준비 기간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다중감독기관, 금융이라든지 한국은행 등 여러 권한이 분산됨에 따라서 효율적인 협력체계가 구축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시장 진입 장벽에 대해서 혁신 저해 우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세부 규제 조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향후 과제가 잘 준비됨에 따라서 민병덕 의원이 발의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한국의 많은 블록체인 발전과 또 글로벌한 시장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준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서 한국이 글로벌 디지털 금융 허브로 성장하는 기반을 마련하는 중요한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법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입법적 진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법안이 꾸준히 잘 발의가 되고 또 이러한 규제들이 잘 운영이 될 수 있도록 관련된 정책이 잘 따라줬으면 정말 좋겠고요. 또 이를 통해서 제가 제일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서둘러 대한민국 법인이 지갑을 만들어서 법인 단위에서 무언가 디지털 자산을 활용을 할 수 있고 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법안들이 속히 준비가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